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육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왕이 말하여 다니엘을 참수한 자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들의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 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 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도 부서뜨렸더라. 이에 다리오 왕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되 원하건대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이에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은 기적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다니엘이 다리오 왕 때도 어, 총리로 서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바벨론에 총리 세 명이 세워졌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유대 땅에서 끌려왔던, 포로로 잡혀왔던 다니엘이 총리로 앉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총리들과는 다르게 지혜와 총명이 있고 어, 또 꿈을 해석하고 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에, 그 지혜가 이 다니엘에게 있었기에 다른 총리들이 많이 시기하고 질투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을 갖다가 좀 더 끌어내리려고 해도 뭐 잘못하는 일이 없으니 이를 끌어내릴 수가 없었습니다. 한 계책을 세웠는데 삼십 일 동안 어떤 신이든지 어떤 사람에게든지 무엇이든지 구하면은 그 사람을 아, 사자굴 속에 아, 집어넣기로 왕과 그렇게 약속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사실을 알고도 다니엘은 어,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창문을 열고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일을 멈추질 아니합니다. 이것을 어, 왕에게 고자질을 하고 드디어는 다니엘이 사자굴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다리오 왕이 다니엘을 구하고자 애를 썼지만은 자신이 도장을 찍은 것이기 때문에 신하들 앞에서 그것을 변개할 수 없기에 다니엘을 사자굴에 집어넣고는 왕궁에 돌아가서 금식하고 한 잠도 다 자지 못합니다. 다음날 날이 밝게 되자 이 다리오 왕은 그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 들어간 그곳에 가서 다니엘을 부르고 외칩니다. 다니엘아, 다니엘아. 외치게 될 때 이 다니엘의 음성이 들리게 되죠. 어, 왕은 만수무강하시옵소서 하면서 다니엘이 왕에게 대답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가지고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기 때문에 내가 상해당하지 아니하였고 어, 그러므로 나의 무죄함이 이제 명백해졌고 어, 왕이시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한 그런 정직한 사람입니다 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왕이여 심히 기뻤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을 갖다가 굴에서 끄집어내라고 그럽니다. 그랬더니 이 다니엘의 몸이 하나도 상하지 아니했던 것입니다. 그것은 다니엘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라 이렇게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왕이여 다니엘을 참수한 자들을 모두 끌어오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처자들까지도 전부 잡아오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는요, 다니엘이 들어갔던 사자굴에 집어넣으라고 그랬습니다. 사자굴에 떨어지자마자 이 사자들이, 굶주린 사자들이 그 뼈까지 으스러뜨리면서 전부 잡아먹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다리오 왕은요, 모든 백성들에게 나라에 조서를 내려서 자기의 나라의 관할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다니엘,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하면서 떨면서 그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고 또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하나님, 그 나라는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하나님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라 하면서 하나님을 높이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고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그런 분으로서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다. 이렇게 다리오 왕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니엘은요, 다, 어, 다리오 왕 시대뿐만 아니라 이제 에, 제국이 바뀌면서 바사 나라의 고레스 왕 때까지 어, 형통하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다 하는 것이 오늘 성경 말씀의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들에게 교훈을 주고 있는 것은 첫 번째로 하나님의 법은 세상의 법을 이긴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이요, 세상의 어떠한 이치와 말과 지혜보다도 뛰어나다 하는 거예요. 다니엘은 그것을 믿었던 거죠. 그것을 따랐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교훈을 주고 있는 것은 하나님은 무죄한 자와 믿음의 사람을 죽음에서 건지신다는 겁니다. 죄를 짓지 않는 자를 죽이시는 일이 없어요. 믿음의 사람을 하나님이 멸망시키지 않습니다. 죽음 가운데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건져주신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 교훈을 주고 있는 것은 사악한 자들의 묘략은 자기 뼈까지 부수게 한다는 겁니다. 다니엘을 갖다가 참수했던 자들은 다니엘을 죽이려고 했지만은 오히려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 처자식까지 사자의 밥이 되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겁니다. 네 번째로 교훈을 주고 있는 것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구원하시고 시대를 거쳐서 형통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바벨론의 시대뿐만 아니라 바사 왕, 고레스 왕의 시대까지도 다니엘이 형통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살아계신 하나님이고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고 하나님은 기적의 하나님인 것을 믿고 다니엘과 같은 그런 믿음의 사람이 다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다니엘과 같은 그런 믿음을 굳건하게 세워서 하나님 앞에, 세상 앞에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시대가 바뀌고 상황이 바뀐다 할지라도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